자, 다음은 임수진 엔씨에이아이 씨비오께서 버티컬 에이아이와 산업의 적용 사례를 주제로 강연해 주시겠습니다. 아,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임수진 씨비오님은 올리브영 신성장 플랫폼 사업부장, 더 벤처스 파트너, 다음과 에스케이커뮤니케이션 넥슨 시사업팀장을 역임하셨습니다. 국내 게임 업계에서 유일하게 자체 엘엘엠을 개발한 엔씨에이아이에서 근무 중인 임 씨비오님께서는 엔씨의 에이아이 사업화 전략에 힘을 싣고 있다고 합니다. 큰 박수로 역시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씨에이아이의 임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아까 부, 그 엘지 에이아이에서 말씀 주신 것처럼 사실 어, 에이아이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저는 도메인의 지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도메인의 데이터이고요. 엔씨라면 어떤 회사겠어요? 엔씨소프트의 자회사로 시작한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는 당연히 게임과 컨텐츠 중심으로 많이 되어 있고요. 그 부분이 약간 앞에서 발표하신 분과 결이 조금 다르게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는 거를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저희 엔씨에이아이는 이천십일 년에 엔씨소프트의 에이아이 티에프로 시작됐습니다. 저희 아주 예전에 이를테면 광고를 많이 보셨던 일 밀리미터라고 기억하시는지요? 비가 나와서 막 물어보던 그런 게 있었어요. 에스케이텔레콤의 일종의 에이아이 서비스였고요. 그거를 추진하셨던 분이 저희 윤송이 상무님이라는 분이시고, 그분이 저희 엔씨에 합류하시게 되시면서 그 조직들이 이동해서 시작한 것이 엔씨소프트 에이아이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꽤 오래전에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서 저희가 무려 십사 년간 에이아이 연구 직군 백이십 명, 개발 직군 사십 명 정도로 구성돼서 지금까지 약간 정통성과 그 고유한 업무들을 해왔던 조직입니다. 아이고. 어, 그런데 저, 그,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약간 그 뭔가 챗지피티가 만들었던 약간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뭐랄까 그 혁신, 혁명 이런 것들도 바탕으로 저희가 그동안 있던 회사들에서 어, 직접 엔씨 내에서의 게임을 우-, 만들고 운영하고 하던 일을 이제 바깥으로도 내보내려고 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저희가 분사한 이유고요. 그 전까지 분사하기 전까지는 엔씨소프트가 굉장히 많은 일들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일을 해왔거든요. 근데 그 일들을 다른 게임사들도 써보십시오라고 해서 시작을 처음에 시작했습니다. 일, 사분기는 저희가 주로 한 일이 저희가 한 일을 다른 게임사도 쓰시게 하는 일들을 했고요.
또 혹시 여기는 아무래도 남성분들도 많으시고 삼십 대를 넘으신 분이 많으신 것 같아서 예전에 아이온을 해보시거나 그 전에 리니지를 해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 이런 엠엠오알피지라는 곳을 해보시면 대부분 약간 캐릭터가 나와서 연기를 합니다. 대사도 처리하고 대화도 하고 그 일들을 저희가 에이아이로 일을 해왔거든요. 그렇다면 그것은 어떻게 보면 연기랑 되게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의 서비스를 사용해서 이미 드라마나 웹, 그 숏폼 등에 들어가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사례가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저희가 만들었던 일들 중에 투디 원화라는 것이 있습니다. 혹시 게임에 보시면 그림을 그리는 역할들이 있죠. 근데 그 그림들을 게임에서만 적용할 게 아니라 또 활용될 만한 곳이 어디냐라고 하면 사실 패션 스케치 쪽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패션 산업에서 그 일을 적용해서 사용하시는 것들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어 단지 저희가 약간 되게 버티컬하게 뾰족하게 가고 있다 보니 이거를 한국만 했을 땐 시장이 너무 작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에 globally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 게 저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게임 미디어 제작 에이아이로 보면 저희가 하는 실시간 번역, 에이아이 voice, 자동 더빙, 그리고 쓰리디 에셋 생성, 모션, 사운드 편집 그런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 이거는 엔씨소프트는 물론이고 인디게임사들을 다수를 사용하고 계시고요. 또 이런 것들은 저희가 마치 엠오유를 맺는 곳이 엠비씨, 샌드박스, 인멧 이런 여러 가지 컨텐츠 회사, 대규모 엠비씨부터 유튜브 한 샌드박스까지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딜사이트에서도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훨씬 더 그 <laughs> 다양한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저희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따가 보여드릴 패션 서비스들에 대한 진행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하는 것들을 공개하고 많은 엠에스피 회사랑 손을 잡으면서 저희 일들을 각 기업에서 컨텐츠나 쓰리디적인 업무, 사운드적인 업무가 필요하신 경우 사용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하면서 그 서비스 운영과 씨에스 하는 일까지 진행하도록 확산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술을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 건 약간 그 영상과 사운드가 많다 보니까 그 왔다 갔다 좀 정신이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laughs> 부분 조금 감안해 주고 봐주십시오. 저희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저희 쓰리디 서비스입니다. 어, 그 보통 이제 쓰리디 캐릭터라는 거는 게임 내에서 되게 중요한 요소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많이들 이제 뭐, 어, 보시겠지만 이렇게 이미지, 텍스트 넣어서 이미지 넣는 나오는 거는 나노나 바나나 보셨고 많이 보셨죠. 근데 저희는 이게 그게 쓰리디를 움직여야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져서 이미지만 넣고도 그러니까 이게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라니까 나와야 되고요. 또 현장에서 작업하다 보면 아예 텍스트부터 시작하신 경우는 별로 없어요. 주로 갖고 있는 원화가 있고 그 원화를 양감을 만드는 작업들을 하시는 일을 더 많이 합니다. 또한 더 중요한 건 있던 이미지 그 만들었던 mesh도 수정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딱 만들어진 게 정확하게 내가 원했던 의도대로 당연히 됐다라는 보장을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얼마나 빨리 수정하느냐가 저희에게 중요한 일이고, 일관성 유지라는 게 사실 에이아이에서 힘든 일인데 저희가 주, 저, 좀 집착하는 부분이 일관성 유지입니다. 그래서 했던 내용들이 계속 변, 변형하지 않고 움직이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요게 조금 아까 이게 보여드린 게 저희 데모 페이지 실제를 다 캡처해서 보여드린 건데요. 무슨 의미가 있냐면, 음, 아마 지피티랑 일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지피티가 하는 얘기가 가끔 내가 원하지 않은 의도로 나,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럼 걔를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얘가 너무 오랫동안 생각하고 있었으면 그게 너무 오래 걸려요. 특, 이를테면 에이아이로 쓰리디를 만드는 것 과정들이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 좀 오래 걸리는데 그 과정을 오래 걸린다면 다시 수정을 해야 될 때 화가 날 수 있거든요. 저희는 보통 이게 일 분 내로 끝납니다. 어, 하나의 작업들이 일 분 내로, 아니 내지는 삼, 좀 더 그 짧은 내용들이 되면 사십 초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요, 그리고 하다 보면 짧게 끝나면 다시 또 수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산업적으로는 그게 훨씬 더 좋아하시는 부분들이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컨셉 이미지 만들고 image to 쓰리디까지는 많이들 하시는데 여기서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저희 remesh라는 부분입니다. Remesh라는 건 뭐냐면 쓰리디라는 것을 어, 에이아이로 만든다면 이 에이아이가 쓰리디를 최대한 잘 재현해내기 위해서 다양한 사각형을 아주 많이 만들어서 복잡하게 만들어냅니다. 근데 그렇게 복잡하게 만들면 용량이 큽니다. 용량이 크면 사실은 게임 내에서든 만화에서든 여-, 영상에서든 활용하기 좀 부담, 부담스럽습니다. 그거 사실 그래서 많이들 하시는 작업이 remesh라고 주-, 줄이는 작업이거든요. 저희는 그 remesh 작업을 해서 백 케이에서 오백 케이까지 갔던 용량을 일 케이에서 오 케이로 줄이는 작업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게임 내에 적용을 시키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되게 그 말씀 주신 게 저는 되게 공감했던 게 뭐였냐면 에이아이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저는 도메인 전문가들이 활용하기 좋게 만드는 그 경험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다 보니 저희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분들이 어디에서 문제를 느끼고 어떤 부분을 이쪽의 노동력을 좀 줄이고 싶다 하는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거를 접근하는 과정이 저희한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가장 많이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 그러니까 짜증내시는 부분이 remesh 부분이거든요. 시간 부분, 아까 시간이 너무 들어가는 부분, remesh 부분, 일관성을 줄여야 돼, 어, 주-, 유지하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요거 가지고 실제로 저희 내 이제 베타 서비스, 저희 서비스 들어오시면 그 크리, 어, 크리에이터 활용하실 수 있는 게 그냥 컨셉 이미지뿐만 아니라 remesh 한 거를 이렇게 T, T-pose라고 합니다. T-pose까지 만들어드리고 T-pose에 관절을 알아서 넣어드리는 auto rigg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관절을 넣게 되면 관절이 움직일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애니메이션까지 붙여서 동작이 진행이 되게 하는 것을 실제 저희 모든 과정 내에서 삼 분 이내에 끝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 사실 서비스가 되는데요. 실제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 이걸 제일 많이 쓰시는 데 어디냐면 어, 게임을 개발하는 과정에는 좋은 개발자가 많이 투입돼서 일을 합니다. 근데 게임을 개발하고 난 다음에 게임을 운영할 때는 개발자를 그렇게 많이 투입을 안 시켜주세요. 그래서 리소스가 많이 빠져있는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하냐면 가끔 지금 곧 이제 크리스마스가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크리스마스용 에셋을 개발해라 라든가 이벤트를 만들어야 되니까 뭐 내지는 추석 이벤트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리소스는 없는데 일을 해야 될 일이 많을 때 그때 작업하시는데 에이아이를 제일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것들은 또 하나 작은 개-, 게임 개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게임 개발사들이 아무리 크리에이티브가 있다 하더라도 마지막에 게임 개발할 때는 결국 노동력을 집착해, 집약해서 넣었기 때문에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에 많은 노동력 저희, 저희 넣어서 진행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의 기술들은 그런 부분에 적용해서 빨리 작업하실 수 있도록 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건 뭐냐면 그냥 쓰리디 화면에다가 웨이브 파일만 넣으면 저희가 입혀드리는 과정을 보여드리는데 뭐냐면 영상을 처리할 때 있어서 입 뻥끗뻥끗 하는 과정이 사실 노동 집약적인 작업입니다.
하루 이틀 늦는 거면 크게 문제가 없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걸릴지 알 수가 없으니 빨리 문제를 해결해야지.
이건 전혀 크리에이티브하지 않고요.
과연 두 호랑이의 인정을 받은 게 허명은 아니었.
굉장히 귀찮은 작업이라서 이거를 너무너무 싫어하시거든요.
좋아.
그럼 저희는 여기에 어떤 입 모양이든 다 넣, 그러니까 그 사람의 캐릭터에 어, 어떤 감정이든 어느 나라 국가의 말이든 넣으면 다 입법금을 맞추고 있습니다.
너 정도의 실력이면 믿고 부탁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주변에 항상 있는 녀석은 아닌 건가? 어쨌든 도와줬으니 답례로 이 모조리가 알려주지 못한 마지막 비옥의 위치를 알려줄게.
그것이 아까 왼쪽에 잠깐 보여드렸던 웨이브 파일과 쓰리디 포맷만 놓치면 알아서 작업되는 작업들이거든요. 그러면 시간을 굉장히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널 구해준 은인을 돕는 게 불만이야?
그동안 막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노가다 하는 했던 작업들을 굉장히 빨리 끝내는 작업들을 저희가 하고 있어요.
사내 자식이 속도 좁고 겁도 많고. 이건 도깨비!
이거는 특히 저희가 이번에 곧 나올 아이온 투에 적용되는 사례입니다.
He was a head shorter than his companion, of almost delicate physique.
그래서 음,
세뇌된 부하들을 죽여줘.
이 그 오른쪽 같은 건 엔비디아의 작품인데 우리 엔비디아랑 저희랑 약간 거의 근사한 수치 나오는데 엔비디아보다는 저희가 아무래도 조금 더 저렴한 부분이 있어서 <laughs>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응? 실패인가? 응? 내가 왜 이러지? 용서 않겠다.
예, 이게 프리셋 같은 캐릭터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게임 같은 경우는 가끔 어, 식물도 말을 하고 어, 뭔가 물고기도 말을 하는데 그런 것까지 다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들에 많이 적용됩니다.
아,
이렇게 카툰도 가능하고요. 저희가 지금 보여드릴 건 아, 다시 한번 왼쪽 거를 보여주 그, 클릭을 해주시겠습니까? 음.
생각보다 늦었네.
이렇게 갖춘 카툰들의 이 내용들을 가능한 넣으면 바로 인물 맞출 수 있는데요.
벌레만도 못한 것들이 자꾸 거치적거리길래 내가 전부 쓸어버렸어.
조금 짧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 클릭하고 오른쪽 거 한번 더 클릭해 주세요. 네. 그러면
생각보다 늦었네. 벌레만도 못한 것들이 자꾸 거치적거리길래. 思ったより遅かったのね。虫けら以下のくせに何度も邪 魔をしてきて。
저희가 뒤에도 설명드리겠지만 어, 그 저는 이런 게임 같은 작업들은 여러 국가에서 봐서 하고 특히 성우들의 녹음을 하는데 성우 녹음을 했다 하더라도 그 성우 녹음을 맞추는 작업들은 노가다의 작업입니다.
Did you miss the show? These annoying little insects kept getting in my way. 比 我预期的还晚回来了。
그 부분을 저희가 labor를 좀 줄이는 작업들을 하는 게 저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谁叫这 些比虫子还 不如的东 西老是碍 手 碍脚的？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사운드 그 에스에프엑스 편집 기술입니다. 저희 엔씨 같은 경우는 사운드 센터가 있어서 이런 작업들을 직접 할 수 있는데요. 많은 게임사들 또는 아니면 애니메이션사, 드라마사, 어, 심지어 음악을 필요한 어떤 것도 이런 것들 엔지니어가 있는 경우가 많이 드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많이 뭐 스노 같은 데 보시는 음악 소리 같은 거 내는 것이 있는데 그것보다 저희는 일하기 좀 더 좋은 거 많이 만들었습니다. 특히 대표적인 게 뭐냐면 reference 찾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런 reference랑 비슷한 음악을 찾는 거에 되게 힘들거든요. 또 내가 작업했던 것도 찾지 못해서 일이 문제입니다. 가장 해보다 보니까 사실 가장 짜증내시는 거는 파일을 검색하는 거예요. 켜보고 아 이거 아닌가 봐요. 켜보고 이거 아닌가 봐요를 되게 많이 겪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reference. 또 하나는 두 번째는 variation입니다. 같은 거라도 비슷하게 여러 개 다양하게 해야 작업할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이 쉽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일들, 또 하나는 이거랑 이거랑 비슷한 거에 중간점은 없을까? 라고 제일 많이 하시는 거라서 그런 튜닝들 작업들 일을 하는 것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건 게임사에서만 필요한 건데 그 괴물 목소리 내는 거 쉽지 않거든요.
노예로 태어나 왕으로 죽는.
그래서 지금 녹음한 거 저희 음향학 박사가 녹음한 거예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voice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작업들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일은 저희 회사만 쓰는 게 아니라 지금 저희랑 같이 엠오유 맺고 있는 엠비씨에서 쓰고 쓰실 예정이고요. 나름 그 globally 이런 게임들이나 작업을 하시는 쓰리디 컨텐츠 하는 회사가 다 저희 거 쓰고 싶어 하셔서 지금 다 작업 내년에 빅 tech 회사들과 함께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요걸 또 한 번 더 보여드리면 비슷한데 좀 달라요. 이거
From text, sound, or image, straight to sound right inside your D A W.
네. 이, 이제 저희가 한 발 더 나가서 이미지를 보고도 이미지에 맞는 음악을 알아서 추천해드리고 사운드를 맞춰드리는 작업들을 하거든요.
Describe the sound you want in any language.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그 보통 쓰시는 tool이에요.
Our prompt booster will automatically suggest the perfect prompt for you, and then just drag and drop your favorite sound into your workspace.
에스에프엑스 작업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tool에 저희가 아예 plugin을 작업해서 넣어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그냥 넣었을 때 저희가 그 이 소리는 전부 저희 에프엑스로 만들어서 넣어드린 거고요. 아까 보시면 사운드와 사운드, 사운드 비슷한 거 소리를 다시 찾아서 비슷하게 넣는 거.
Got a sound you love? Use it as a prompt to explore and discover similar sounds.
이게 사실 가장 고, 귀찮고 고통스러운 작업이라서 이런 부분들 넣고 있고요. 그러다 보면 같은 얘기여도 이게 곡괭이 치는 소리도 조금 조금 달라. 이게 vary를 치고 지겹지 않은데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또
Struggling to describe a sound? Just drop in an image.
이미지를 넣으면 그 이미지에 가장 적합한 사운드를 저희가 multi-layer로 넣어드립니다.
We'll find the perfect sound layer to match it.
그러면 그거에 맞춰가지고 알아서 저희가 하고, 중요한 건 multi-layer가 편집이 가능하게 유엑스를 만들어 드렸잖아요.
Sound Discovery redefined. Varco Sound Core.
그냥 입혀놓고 이대로 쓰라고 하면 사실 기업에서 현장에서 못 쓰세요. 작업은 튜닝이 가능해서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이, 그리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저희가 번역을 적용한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엠엠오알피지는 대부분 공성전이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손을 합쳐, 힘을 합쳐서 얘기를 하면서 일을 그 전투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한국인들끼리만 해서 한국어를 한다면 마치 옛날에 귀염 패트리가 글, 이상한 깨진 글자 보고 한국어인지 알아챘을 때 시대가 아니잖아요. 이제는 다들 다른 각자의 모국어만 해도 알아볼 수 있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저희 채팅창은 이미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각자 자기의 모국어를 쓰면 모국어를 알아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원래 번역을 많이 보셨으니까 아무것도 아닐 것 같은데 뭐가 다르냐면 어, terminology, 용어가 문제입니다. 게임에서 쓰시는 그 채팅창에 있는 용어의 대부분은 욕, 도배, 은어, <laughs> 나쁜 말들입니다. 그 말을 뭐, 이, 뭐 댐이 뭐 딜이 잘 먹혔냐 이런 말을 막 쓰는데 그 말을 일반적인 번역기는 못 씁니다. 저희가 주로 쓰는 거는 그 용어의 관리입니다. 이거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게 실제 산업 현장까지 갔는데 그 기업에서 쓰는 용어가 있고 그 기업에서 쓰는 은어가 있고 어떤 것은 용어인지 어떤 것은 보통 명사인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알아내는 용어 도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장만 들어가도 그 부분의 용어 도구가 뭔지 추출해서 보여드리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더불어 또 짜증나는 건 뭐냐면 어, 에이아이 번역하는데 지피유를 태우는데 도배와 스팸을 위해서 지피유를 태우면 얼마나 돈이 아깝습니까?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피유를 태우지 않게 하는 관리들, 또 욕이 들어갔을 땐 욕을 땡땡땡땡 처리를 한다든가 아니면 순화하게 해서 말을 한다든가 이런 작업들까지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은 실제 저희가 적용을 해서 쓰고 있면서 어, 저 이게 안 들어가면 각 게임들이 지금 무너질 정도로 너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엔씨의 게임이 들어가 있는 모든 국가들은 다 적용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언어를 모두 다 적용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실제로 게임 내에서도 보시면 우리가 어, 문장이 누가 말을 했냐에 따라서 어말 어미는 다 달라야 됩니다. 그 문체를 컨트롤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문체를 컨트롤하는 걸 저희는 직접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예전에는 이걸 일일이 번역을 하거나 아니면 검수를 다 사람들이 했어야 했는데 이젠 저희가 다 알아서 번역하고 일 차 검수는 저희가 사람이 하지 않고 기계가 하고 그 다음에 사람이 들어가는 마지막 보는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체를 컨트롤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가끔 왜 게임 그 모바일에서 광고를 보는데 이 광고가 중국 드라마 광고가 나오실 때가 있으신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가끔 그게 너무 어, 어, 어미가 안 맞는 부분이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현실적으로 적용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저희는 이런 부분을 통해서 특히 숏폼 드라마가 해외로 나가시는 데 있어서 번역 작업을 저희랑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음, 그래서 저희 거는 실제로 이렇게 더빙이 돼서 영상만 넣으면 이, 이, 그 알아서 대사를 잘라서 몇 초까지는 어떻게 해서 번역하고 terminology는 뭐가 나오고 해서 바로바로 번역되는 작업들을 하고 있고, 이거는 저희가 그 여러 유튜브 매체라든가에서 직접 이렇게 해서 번역해서 작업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유튜브들도 바깥에서 활용하시기에 좀 더 용이하고 숏폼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주로 한 것 중에 이미지에 대한 이미지 내 문구들 번역입니다. 많이들 하시지만 이미지를 이미지로 만든 다음에 다시 이미지로 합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다는 번역에 이미지가 썼던 그 폰트 그대로 느낌도 나, 나야 됩니다. 솔직히 우리가 케이뷰티 같은 경우에 제가 아까 전 직장이 올리브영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올리브영에서 케이뷰티를 해외로 수출하려고 했을 때 상세 페이지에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는 이미지 문구였습니다. 그 대부분 같은 페이지를 사용하시는데 이미지 문구는 수정 못 하시고 그냥 업로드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저희가 번역하고 작업 수정해서 올릴 수 있도록 commerce 적용하도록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텍스트 문서, 매뉴얼 번역은 당연히 한 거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용어를 저희가 잘 추출해내기 때문에 매뉴얼에서 특정 단어들을 어떻게 번역하는지까지 관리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연 두려움을 이겨내고 너 자신의 무력을 증명할 수 있을까?
자, 이번에는
크하하하하하.
어, 이거는 이, 다른 외국계 회사에서 쓰고 있는 번역 건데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회사예요. 근데 전 세계에서 잘하는 회사에도 한국어의 감정 표현이 쉽지 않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는 직접 만들어 쓰고 있고
과연 두려움을 이겨내고 너 자신의 무력을 증명할 수 있을까? <laughs>
이렇게 연기 톤을 만들게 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실제로 성우분들이 에이아이가 생긴다면 그냥 두려워하시는 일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는 에이아이를 모든 다 서브에 쓰는 건 아니고요. 주연 배우는 다 성우를 쓰지만 단역이라든가 가끔 나오는 일들의 경우는 저희가 에이아이를 쓰고 있습니다. 그것까지 저희가 다 작업하면 너무 어려운 일인 것 같아서요.
아름다운 자연을 품은 춘천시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요거 그럼 바로 갈게요.
아니지요. 그럴 리가 없지요.
<laughs> 가문 명성이 상승하면 엄청난
혹시 잠깐 요거 좀
멀쩡한 자식을 죽었다고 십 년을 감춰
혜택을 얻을 수 있지.
꺼주시겠어요?
키운 애미입니다.
Ha ha.
못할 짓이 없겠지요.
A clan of great
No, but that's not possible.
어, 맨 처음에 왜 요거만 한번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요거만 클릭해 주세요.
renown draws many blessings.
그리고
건물의 건설과 증축 또는 전용 상인의 방문 등 할 수 있는 일도 점차 늘어난다.
이거는 티티에스라고 해서 문장만 넣으면 알아서 그, 그 감정에 맞춰가지고 거기에다 맞춰서 말, 말을 하는 부분이고요.
With time, you will find more and more becomes possible constructing new buildings, expanding old ones, even receiving visits from exclusive traders.
그래서 이거는 voice가 바뀌진 않습니다. 잠깐 멈춰주시고요. 오른쪽을 더 플레이를 다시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그 우리 예전 사극을 저희가 엠비씨랑 또 엠오유 맺어서 외부에 내보내려고 했더니 그 voice tone이 되게 중요했어요.
아니지요. 그럴 리가 없지요. 멀쩡한 자식을 죽었다고 십 년을 감춰 키운 애미입니다. 못할 짓이 없겠지요.
그래서
No, but that's not possible.
그래서 김영희 씨 말씀이 그대로 나오거든요.
She's the kind of mother who raised a child for ten years while pretending that they were dead.
이런 식으로 저희는 이미 연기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She'll stop at nothing.
많은 드라마의 연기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바깥의 사례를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공개를 못할 뿐 이런 작업들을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네, 저희가 하고 있는 패션 서비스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투디 아트를 저희가 게임 내에서 하고 있는데 게임 내에서 하다 보니까 이거는 패션에서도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패션 이미지를 가지고 패션 디자인을 하실 수 있고 패션 디자인뿐만 아니라 패션에 대한 룩북을 만들고 룩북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commerce로 상품샵 소개까지 만드는 작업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 현재 약 삼십 개의 패션사가 쓰고 계시고요. 어, 일종의 지금 패션 에이엑스 포럼 같은 게 만들어져서 저희가 그 협회, 협회장사로 가 있, 들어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그 디자이너분들이 디자인하시는데 포즈를 컨트롤한다든가 내지는 스케치를 해도 스케치가 실사화 시킨다든가 그리고 약간 아까 말씀드린 용어를 잘 관리해서 그 실제 프롬프트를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런데 뭐 이를테면 그립소리라든가 이런 단어들을 그대로 만들어서 알아서 틀 프롬프트를 몰라도 wizard로만 다 작업할 수 있게 이미 패션사들은 쓰고 계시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자세들도 만들어드리고 포즈도 만들고 얼굴도 만들고 심지어 특정 브랜드들 왜 가끔 패션사들 보시면 어, 왜 안 예, 그 평면적인 외국인 모델들을 하고 있지? 하시는 경우 많이 보이실 거예요. 패션사들 말씀 주시면 뭐냐면 자신의 브랜드의 그 이미지를 해치지 않는 모델을 구하기 너무 어렵다라고 말씀 주세요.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그걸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패션사에서의 원하는 가치의 감도를 갖고 있는 그런 이미지, 소위 말하는 베이글요. 만들기 어렵거든요. 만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랑 같이도 일도 하고요. 특히 에이아이 safety 이슈로 인해서 그 속옷이라든가 레깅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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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옷들은 쉽게 에이아이, 다른 회사에서의 에이아이 기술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차피 그걸로 학습됐기 때문에 그렇게 적용해서 만들어 드리고 있고 지금도 여러 플랫폼 중에 그 쇼핑 플랫폼에 옷을 입은 이미지를 저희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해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희가 그거를 플랫폼사만 제공할 게 아니라 seller사에서 제공해드릴 예정으로 해서 앞으로 그런 소호 seller들이라든가 지그재그 에이블리에 공급하고 있는 이런 seller분들이 쉽게 본인이 예쁘지 않아도 그 본인의 느낌을 살려서라든가 이렇게 약간 필터값 쓴 본인 느낌을 살리는 그런 착장 이미지를 만들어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더불어 저희는 이제 문의, 씨에스 문의는 당연히 에이아이를 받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에이아이를 하려면 결국 로그를 활용해서 어떤 문의가 있는지를 알아서 저희가 대답해야 되는 작업들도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엘지에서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도 브이엘엠을 갖고 있고 저희 브이엘엠은 약간 좀 더 컨텐츠 쪽이나 영상 쪽에 좀 더 관점을 갖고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좀, 좀 commerce 쪽으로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commerce 사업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브이엘엠의 가치를 높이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사, 많이들 놀라셨어요. 그 독자 파운데이션 모델에 엔씨가 어떻게 들어갔지? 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가장 달랐던 게 뭐였냐면 다른 에이아이를 잘하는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도메인 전문가가 많으셔야 에이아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처럼 어, 게임사 하나만 있는 회사에서 하는 경우는 드물고요. 일반적으로는 다른 에이아이사들 대부분 그룹사에서 진행하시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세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각 그룹사의 에이아이 기업이 없는 회사들을 위주로 잡았어요. 그래서 <laughs> 그 저희가 갖고 있는 모델들을 바탕으로 그 저희 모델을 가지고 확산을 같이 해보시지 않으시겠어요? 라고 말씀드린 곳들이 포스코, 한라 이, 이런 회사들을 저희가 만났고 또 그 저희가 많이 했던 컨텐츠 회사들 엠비씨 이런 회사들과 함께 하면서 저희는 이렇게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많은 회사들과 특히 저희의 모델을 각 기, 그러니까 그룹사가 아닌 데서 하고 싶어 하시는 중견 그룹사들, 여전히 에이아이가 아직 부족하신 그룹사들을 기업사들이랑 저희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에스피 회사들과 손을 잡고 이걸 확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 이 도파모 모델을 가, 가기 위해서 백 비, 이백 비 사업들도 당연히 할 건데요. 저희가 특이하게 들고 있는 건 일 점 삼 비와 칠 비입니다. 용량이 너무 크면 활용하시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희 나중에 모바일에서도 쓸 수 있게 하는 일 점 삼 비를 만들 예정이고요. 칠 비는 산업용 특화 device, 산업용의 edge computing을 하시려면 용량이 작아야 되기 때문에 그쪽까지 저희 작업하는 게 저희의 차별화 전략입니다. 네, 그래서 약간 그렇게 어, domain ops 플랫폼에서 각 산업에서 필요하신 에이아이 모델들을 저희가 튜닝해서 공급해드리고 그런 부분을 확산은 저희가, 저희가 손잡은 엠에스피 회사 그리고 각 기업의 어, 어, 에스아이 회사들과 손을 잡고 진행을 하면서 도메인별로 각 도메인 필요하신 거를 확산해 나가는 작업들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는 지금은 아까 뭐 보여드린 것처럼 게임 미디어에 집중을 많이 하고 있지만 지, 아마 내년부터는 주로 다 산업계, 특히 중견기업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모델들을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저런 많이 준비를 하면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